미용 목적의 쌍꺼풀은 최소 이상, 코 수술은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를 위한 클릭 우아클의 김규연입니다. 제가 실은 이제 제 주변에 다양한 과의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 성형외과 전문의 김준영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제 얘기보다는 제 주변에 엄마들이 뭘 궁금한지를 좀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 주제들을 갖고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소아 영역에서의 성형외과 의사들이 하는 거는 주로 이제 대표적으로 선천성 기형을 수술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뭐 언청이라고들 하는데 이제 입천장이나 입술이 갈라져서 태어나는 구순구개열 환자들, 그리고 귀가 제대로 발달하지 않은 소이증 환자들이라던가, 그리고 뭐 머리 모양이 좀 이상한 친구들, 또 뭐 연령에 관계없이 상처가 났을 때 최대한 예쁘게 성형외과적으로 흉터가 잘 안 남게 꼬매주고, 또 흉터가 남은 경우에는 그것을 좀 최대한 잘 안 보이게끔 관리를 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엄마들이 가끔 저한테도 와서 우리 애기 머리 모양이 이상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쩔 때 성형외과를 보내야 되고 어떻게 해야지 그런 거는 치료가 되나요?
신생아로 태어났을 때는 그 애들의 머리뼈 자체가 약간 연두부처럼 완전하게 자라지 않은 상태로 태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사실 그 자세를 좀 많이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치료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 모양이 비대칭이 계속되는 경우에는 보통은 그 헬멧 치료는 6개월 정도를 지속하면은 어느 정도 나아지고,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그게 진짜 선천성 기형에 의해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그 반드시 두개골을 약간 그 변형시키는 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많이 당황하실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 주변에 소독약이 있다면 간단히 소독약을 발라서 처치를 하고, 또 깨끗한 거즈로 상처를 감싸고 붕대로 감아서 지혈하는 게 일단 우선이 돼야겠죠. 그리고 가능하면 그 깨끗한 빈 봉지에 잘려나간 조직을 넣고 생리식염수나 얼음으로 채워서 재빨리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뭐 수지 접합병원, 이렇게 미세 수술이 가능한 그런 병원으로 데려가시는 게 좀 이동에 있어서 시간적인 그런 지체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시간 안에는 꼭 가야지 된다라는 그런 골든타임이 있나요?
사실은 뭐 골든타임이라기보다는 무조건 제일 빨리 가는 게, 그리고 또 뭐 꼭 뭐 손가락 발가락이 잘렸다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어도 뭐 애들이 이렇게 놀다 보면은 커터칼이나 이런 거에 그냥 살점 끝이 조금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빨리.
사실 그 정도는 애들은 워낙에 회복력이 빠르기 때문에 자라나요. 그래도 그 자라날 때까지 굉장히 쓰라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다가 떨어진 살점을 생체 메디폼 같은 개념으로 그걸 덮어놓으면 일단 되게 좋은 창상 피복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작은 살점도 이렇게 너무 오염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갖고 오는 게 제일 좋죠.
저희 집에는 알코올 스왑도 있고 이제 베타딘이라고 그래서 그 빨간 약도 있는데 소독약은 어떠한 소독약을 집에 구비를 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이제 가끔 저는 이제 상처 난데 소독한다고 막 그러면 저희 딸이 알코올 스왑을 가지고 와서 문지르면 <laughs> 엄청 아프잖아요.
빨간 약. 네. <laughs> 너무 아프죠? <laughs>
그래서 어떨 때는 뭐를 쓰는 게 좋은지 그런 게 있나요?
사실 뭐 이제 정확히 뭐 의학적으로 말하자면 뭐 그 빨간 약 베타딘은 베타딘이 마를 때 그 빨간 액체가 마를 때 마르면서 그 살균 효과가 있는 거고, 알코올은 즉시 약간의 뭐 살균 효과가 있고, 또 과산화수소 있잖아요. 그 피에 상처 이렇게 하면은 막 거품 나고 그런 거는 원래 그것의 메인 목적은 피딱지들 있잖아요.
네.
까맣게 있는 그런 것들을 녹이는 용도예요.
네.
그래서 사실 엄밀히 말하면 용도가 다 다르긴 한데 그냥 뭐든지 바르면 좋죠. 급성으로 상처가 생긴 경우에는 후시딘이나 그 마데카솔 이런 거는 뭐 항생제 성분도 들어가 있고, 그 요즘 이제 뭐 광고하는 그런 비싼 뭐 그런 흉터 연고들은 상처가 다 낫고 나서 그 흉자국을 조금 옅게 해주는 목적의 연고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그 사용 시기가 다르죠.
마데카솔.
보통 이제 애들이 7살에서 10살 전후로 제일 많이 뛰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자외선을 받는 게 점이 생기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예요.
저희 둘째 딸 같은 경우는 손바닥에 점이 있어요. 되게 조그맣게.
네. 네.
근데 얘를 옛날 말에 뭐 발바닥이나 손바닥 점은 빼야 된다 이런 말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뭐 암이 생긴다.
아, 그래요? <laughs> 전 처음 듣는데?
그래서 암이나 나쁜 걸 의심해야 되는 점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누구든, 그러니까 전 연령층에서 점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 점이 이제 혹시나 악성은 아닐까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경우는 크기가 갑자기 비대칭적으로 증가를 한다던가, 아니면 그 점의 색깔이 확연히 변한다거나, 뭐 딱지나 궤양, 뭐 출혈이 있는 경우, 그리고 뭐 점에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악성 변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조직 검사를 해보는 게 좀 필요하죠. 악성이 의심되는 점이 아니면 그래도 사춘기 이후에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거 자체가 치료를 받는 거 자체가 아파서 애한테 트라우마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점을 빼면 어쨌든 상처가 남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회복되는데 그 피지선의 역할이 중요해요. 근데 사춘기 이전에는 피지샘이 그 완벽하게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좀 사춘기 이후에 점을 빼는 게 더 회복에도 도움이 되죠.
그 시야가 너무 가려질 정도로 심한 안검하수가 있다던가 속눈썹 찌름 현상이 있다면 당장 생활에 불편함이 많기 때문에 초등학생 때도 수술을 해줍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강남의 개원가에 있다 보니까 미용 성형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미용 목적의 쌍꺼풀은 최소 중학교 2, 3학년, 코 수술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왜냐면 그 성장 자체가 눈은 만 13 내지 15세, 그리고 코는 만 18세 정도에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수술하면은 얼굴이 자라면서 균형이 맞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시기 이후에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정말로 만약에 안검하수가 너무 심해서 이제 10살이 되기 전에 눈에 수술을 했다. 그 나이가 지나고 나면 재수술을 또 해야 될 수도 있나요?
안검하수 수술을 하면서 보통은 쌍꺼풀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모양이 좀 커서 그 어릴 때 했던 수술의 모양과 뭔가 균형이 맞지 않는다면 진짜 미용적인 목적으로는 커서 다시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죠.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가 김준영 선생님을 귀찮게 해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댓글 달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